때마다 계속 이제 새로운 솔루션을 찾아나가고 있는데, 큰 역사의 흐름으로 보면 텔레비전이 처음에 나왔을 때 영화 산업이 다 망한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텔레비전이 영화가 살아남았어요. 오히려 더 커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학자들 연구를 해보니까 매체가 다른 거예요. 이제 영화라는 매체를 보는 사람의 환경하고 이 매체가 가지고 있는 파워나 TV가 가지고 있는 파워 전혀 다른 거죠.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OTT 혹은 유튜브 혹은 이런 AI에게 도전을 받고 있는데, 여기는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사람이 이제 피지컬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먹어야 되는데, 이 멘탈을 유지하려면 책도 읽고 마음의 양식을 이렇게 계속 섭취를 해야 되잖아요. 그 중에 우리가 영상을 많이 보면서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치면서 나의 사고에 영향을 미치는데, 지상파하고 OTT, 그다음 넷플릭스, 그 다음에 유튜브, 요 세 개를 크게 나눠봤을 때 저는 몇몇 가지 다른 게 있다고 봅니다. 저는 지상파 같은 저희들이 만드는 방송은 어머니가 만들어준 집밥이라고 생각해요. 1년 내내 먹어도 탈이 없고 철에 따라 가지고 다른 아주 건강한 밥상을 저희들이 주고, 넷플릭스 같은 건 뭐냐면 외식 내지 특식, 예를 들면 투뿔 한우 같은 거. 근데 그거를 삼시세끼 먹을 수는 없잖아요. 금방 질릴걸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특식. 그리고 이제 유튜브는 뭐냐? 저는 그거를 간식, 군것질거리. 근데 그거는 많이 먹으면 금방 탈납니다. 그래서 자기의 기호에 따라서 이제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각자의 매체별로 이제 가지고 있는 롤이 다르고 가야 되는 방향이 다른데, 안타까운 거는 너무 이제 한쪽이 지금 치중이 돼 있고, 지상파가 저희 회사가 더 좋은 게 아니라 우리나라 자라는 어린이부터 모든 국민들에게 건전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 이게 이제 너무 이제 축소되고 있고 이게 너무 외면받는다는 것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조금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기회가 되신다면 이제 이 지상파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있다는 사실을 좀 가족들에게도 좀 알려주시고 좀 같이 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는 드릴까 말까 해서 망설이고 있는데 좋지 않은 거라서 그런데, 저희들이 홍보를 할 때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가 스티커 같은 것도 만들거든요. 이거 이제 저희들이 좀 실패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돈 스파이크, 마약한 친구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실패를 해버렸어요. 하다가 중간에 얘가 마약한 게 나와버려가지고.
아, 중간.
근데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혹시라도 이거 그냥 원래 그렇잖아요. 이게 좋은 것들은 너무 많아가지고 희소 가치가 없는데 이거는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하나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 개 가져가셔도 됩니다.
예.
오늘 부족하지만 가치를 좀 고민하고 생각해보기 위해서 제가 주제를 가지고 왔고요. 드릴 말씀은 굉장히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더 말씀 좀 같이 나눴으면 좋겠고, 시간만 좀 더 많았으면 좀 더 이렇게 질문하고 답변도 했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없어서 그건 못하는, 다음 기회에 또 되면은 같이 또 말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부족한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큰.